안녕하세요. 노다지 차트의 닥터스톡입니다. 오늘 장은 박스권이라서 장중 매매를 별로 할 것이 없고 해서 녹화 방송을 한번 해봅니다.
5분선 파동 매도만 봅니다.
일단 추세는 11시 전에 그 좀 큰 파동이 거의 다 완성이 됩니다. 박스권에서. 그리고 오전 11시, 12시 전에 수익 챙기고 그 이후로는 박스권일 때는 매매할 것이 없죠. 거의 뭐 뒤뛰기 하거나
5분선 파동 매도만 봅니다.
지금 고점 저점 매수할 사람 매수하고 매도할 사람 매수하고 이렇게 되어버린 상태에서는 그 11시 이후에는 큰 추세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또 한 가지 더 유념할 것은 전일 원웨이장, 어제 같은 경우에는 원웨이장 그러죠. 외국인들이 강하게 매수에 들어오면서 뭐 풋은 강하게 죽고 콜은 시세가 내면서 강한 상승이 나온 다음 날은 그 전일의 세력들이 아직 시장에 남아 있기 때문에, 그죠? 강하게 원웨이장이 나온 날은 시장에 남아 있기 때문에 크게 밀릴 수가 없습니다.
5분선 파동 매도만 봅니다.
그 사람들이 포지션을 뭐 콜 정리 어느 정도 정리할 시간도 필요하고, 또 하방을 간다면 하방을 구축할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당일에서도 한 방향으로 이렇게 쏠리고 어느 정도 큰 파동이 나오면은 고점 노리를 어느 정도 하는 시간이 필요하죠. 그와 마찬가지로 어떤 그 방향을 전환시킬 그런 시간이 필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5분선 파동 매도만 봅니다.
지금 저 메시지가 계속 나오는 것은 이 파동선이 위에 있을 때는 매도만 5분 파동선 매도만 봅니다. 이렇게 봅니다. 이런 정도에서 매도를 해가지고 챙기고, 오늘 같은 경우 일단 박스권, 아침장 박스권 보시면은 아침장에 파동선 위로 밑으로 빠지고 매수 신호 떨고 여기서 매수했다면 0.3 이상씩 챙기고, 우리가 개념 자체는 진입해가지고 0.3, 0.3 컷 걸고 0.3 이상 수익 하겠다 이렇게 되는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매도해가지고 0.3 이상 다 수익이 나왔습니다. 여기서도 진입해가지고 0.3, 0.4씩 다 나왔습니다. 여기서도 나오고, 여기는 한 틱 모자리는 수익이 나왔죠. 오늘 같은 이런 박스권에서도 파동선이 밑에 나오고 진입해서 매수해가지고 0.3 이상 챙기고 0.3 챙기고 이렇게 이건 반복해도 오전에 결국은 뭐 1.2포인트씩 이게 수익이 나오죠. 그래 그 개념 자체를 내가 진입해가지고 뭐 1포인트씩 먹겠다 무조건 이렇게 개념으로 잡아버리면은 이런 개념으로 그런 추세가 한 달에 몇 번 나옵니까? 그죠? 그런 거면 계속 그런 쪽에 한 번 진입해가지고 1포인트 이상씩 먹어야만 아 먹었다 이렇게 생각하고 하기 때문에 트레이더가 그 욕심에 빠져가지고 작은 0.3, 0.5 이상 이렇게 주는 이런 장들 이익을 제대로 못 챙겨가지고, 그죠? 수익을 극대화 못하는 거죠. 이런 장에서도 일단은 뭐 수익 진입해가지고 청산했더라도 또 이런 자리 또 노리고 노리고 따라가는 수밖에 없죠. 그죠? 매도시는 없잖아. 일단 추세장은 추세장 특성에 맞게 대응하시면 되고, 추세장에서는 뭐 그 방향에 반대식으로 나올 일이 없으니까 일단 대칭 원리나 가격 그런 그 개념에서 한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가격 대칭의 원리죠. 여기서 일단 치고 올려 가지고 여기서 입질했다면은, 그죠? 그러면 요 바가 생길 때쯤 되면은, 그죠? 이 대칭이 요 가격만큼, 요 가격의 폭만큼 요거에 대칭을 이룬다는 거죠. 다시 여기서 찍고 다시 계속 올려 가지고 요 매수 신호 떠 가지고 올리면은 요 폭만큼 요거 생기죠. 그죠? 요 지선 대칭 원리입니다. 그리고 파동의 대칭 원리죠. 요 중심선에서 분봉으로 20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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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0분 딱 계산하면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 여기서 내려오면은, 요 중심에서 내려오면은 요 가격만큼 여기에 대칭을 이루더라. 그래서 인덱스 틀어줘야 된다는 거죠. 수익 주면은 박스권이기 때문에 큰 추세 흐름은 다 상방이잖아. 큰 추세 흐름은 상방이 유지된 상태에서, 큰 추세의 상방이 유지된 상태에서 박스권을 유지된다. 그런 개념을 보시면 돼요. 전체 흐름 그림 색깔을 이 파동선이 다 이제 색깔이 큰 흐름은 상방이 유지된 상태에서 박스권 흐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그리고 주가의 대칭 원리죠. 대칭 원리 불러오기 다시 한번. 자, 그리고 가격 대칭 원리면서 거래량 대칭이죠. 여기서 거래량을 이만큼 형성되면 고점에서 거래량이 어느 정도 형성되고, 이 거래량이 형성되면 또 바닥권에서 또 상바닥 만들고 그 거래량을 만들어야 되죠. 서로 또 상방 바닥 찍었으면 다시 고점에서 또 다시 그만큼의 대칭의 거래량을 만들어주고 또 거래량의 대칭을 만들어주고 그런 패턴이 되는 거죠. 그죠? 우리는 가격 대칭을 보고 여기서 매도 들어가면, 그죠? 폭 여기서 딱 만들어질 때, 아, 요 정도에서는 청산해야 되겠다, 이걸 느끼면 되죠. 그리고 또 내려올 때 올리는 폭이 여기 1.0이죠. 1.10이잖아. 그죠? 밑에 여기서 시작해 가지고 쭉쭉 올리는 가격이 1.1포인트 올렸잖아요. 그죠? 그러면 내리는 폭은 0.8, 0.9 가격에서 청산해 주죠. 박스권이 뜨면은, 박스권이라면은 이걸 이 폭만보다 적어지는 게 당연하죠. 그죠? 밑에서 0.8 정도니까 위로 올리는 게 0.8 정도밖에 안 되잖아. 그럼 위에서 올리는 폭이 0.8이니까 밑에 내려오는 폭은 0.65밖에 안 되죠. 그죠? 줄어드는 거죠. 그게 박스권의 수렴 패턴이죠. 수렴. 그래서 이 자리 가격 찍은 저점 찍은 가격에서부터 해가지고 위로 올리는 가격이 0.8 이렇게 이제 수치가 찍어 표시되도록 이렇게 해둔 겁니다. 그럼 밑에 0.8까지 밑에서 올리는 가격이 0.8밖에 안 되니까 다음 박스권의 가격은 0.8보다 적어지는 게 당연하죠. 박스권에서. 왜냐하면 다시 틀 불러오기. <clears throat> 그래서 저 수치값이 표현된 겁니다. 그 수치값이 이렇게 나타지는 거죠. 위에서 밑에 여 저점에서 올랐는 가격이 얼마다 이렇게 0.8 찍어주는 거죠. 그래서 이 수치값이 필요한 거고, 이렇게 이 저점을 잘 안 깨는 이유는 박스권에서 이 앞 이런 저점을 잘 여기서 이 저점을 안 깨는 이유는 여기서도 더 내려간다 싶어서 매도하는 사람이 분명히 있거든요. 안 팔고 버티고 버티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왜 됩니까? 여기에 사람들 또 저점 부분에 오면은 매도했던 사람은 본전이를 하려고 바닥바닥 거리겠죠. 그래서 매수세가 들어온다는 거죠. 그렇게 보시면 되죠. 여기서도 매수로 따라붙은 사람들은 여기 오니까 다시 본전이를 하려는 거죠. 그래서 잘 못 뚫기 못하는 거죠. 박스권에서는. 그렇게 보시면 돼요. 거래량 대칭과 가격 대칭과 그죠? 수렴형 이런 개념을 보시고 차트를 보시면은 되겠다. 그래서 박스권에서는 미리 공격적으로 대응하는 것은 차트를 전체적으로 잘 이해하시고 미리 대응하시면 이러면 수익이 좀 더 나오겠죠. 아니면 신호 나오고 진행하면 0.3씩 다 끊으면 다 수익이 나옵니다. 0.3 정도씩 끊으면 다 수익이 나오게 돼 있어요. 1포인트 정도에서도 오전장에서는 다 1포인트 정도씩 등당 파동을 1포인트 정도씩 파동을 주기 때문에 0.3씩 다 수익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입해서 청산하고 진입해서 청산하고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기다리고 반드시 박스권이다 이렇게 보면 그런 조건이 나오면 진입해서 청산하시면 된다. 그렇게 해서 뭐 하루에 세 번만 반복하겠다. 그렇게 하는 게 원칙입니다. 그리고 추세장이냐 박스권이냐 전일에 큰 파동이 한 원웨이장이 나왔을 때 다음 날은 박스권이다.
그리고 한 장, 한 당일에 있어서 one way로 2포인트 이상씩 한 방향으로 올릴 때는 매도포를, 그죠? 매도포를 한번 만약 상방으로 2포인트 이상씩 올렸다면은 그 2포인트만큼 들어 올린 세력들이 어떤 들어왔다는 거죠. 그죠? 2포인트 이상 들어 올렸다는 것은 세력들이 매수세가 들어왔다는 거기 때문에 고점 놀이하는 시간이, 밑으로 빼더라도 고점 놀이하는 시간이 필요하죠. 그래서 혹시라도 매도 신호가 한번 나오거나 그러면 패스하고 유심히 지켜본다는 거죠. 그래서 매도는 신중해져야 된다. 왜냐하면 그들은 충분한 고점 놀이를 할 수 있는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렇죠. 다시 반대로 밑으로 쭉 2포인트 정도 뺐다 그러면 다시 들어 올리는데도 매도포를 털고 다시 상방으로 돌리기 위해서는 충분한 시간이 필요한 거죠. 자기들이 포지션, 그래서 거래량도 어느 정도 실려야 되고 그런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매수로 2포인트 한쪽으로 쏠릴 때는, 매수로 돌아설 때는 좀 신중하게 대응할 필요가 있다. 그런 관점에서 보시면 된다. 그래서 전체적인 오늘의 매수의 작은 0.30 끊어야 될 장인지 뭐 좀 길게 모여야 될 장인지 그것은 그런 관점에서 보시면 되고, 자거에 대해 추세선 긋는 방법을 설명해 드렸는데 그거 한번 보시고 시간 나면 한 번 더 올려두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